지난번에 시험 제작했던 옹벽 블록입니다. 오늘 거푸집을 제거하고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체적으로 무난하니 잘 나왔습니다. 무게는 약 450kg 정도 짐작하고 있습니다. 원래 이걸 레미콘으로 만들었을 때는 약 940kg 정도 나갑니다. 거의 500kg 이상 줄어든 무게입니다. 무게가 줄어든 만큼 자재비가 덜 들어가겠죠. 아울러 옹벽 블록으로서는 거의 완벽을 갔습니다. 잘 나왔습니다. 예, 조금 있다가 오늘 또 시험 제작을 며칠 더 하려고 하니까 다음 영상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이대로 하나 마무리하고 또 하나 더 하겠습니다. 지금 약 3분의 1 정도 채우고 지금 믹싱을 하고 있습니다. 믹싱이 끝나면은 요거까지, 오늘은 요거까지 만들고, 가장 중요한 게 오늘은 저번에 만들었던 블럭을 오늘 거푸집을 해체하고 확인해 봤는데 아주 잘 나오고 강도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. 네.